자연계시와 자연계시를 일반 계시라고도 합니다. 또 특별계시, 성경 66권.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감추인 것을 열어서 보여주셨는데 첫 번째가 뭐라고요? 자연계시. 두 번째가 뭐라고요? 특별계시. 성경 66권을 통해서 아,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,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창세기 1장 1절에 보니까 아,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지? 아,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구나. 창조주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은 어떤 문제도 해결될 수가 없어요. 인간의 문제, 또 죽음의 문제, 죄의 문제, 사망의 문제, 이 모든 문제들은 누가 다 정답을 갖고 계시느냐? 하나님만 정답을 갖고 계십니다. 그래서 자연계시를 통해서 알 수 있고 특별계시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성경 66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딱 다가가가지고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계시를 딱 열쇠를 열면은 쫙 정답이 나와요. 아, 하나님이 이렇게 인간을 이렇게 창조하셨구나.
아멘.
또 이렇게 절대 주권을 가지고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가는데 내가 아버지가 나를 이 땅에 보내셨구나. 그리고 내 삶의 모든 것은 주님의 손에 있구나. 주님의 손에서 벗어나서 내가 가는 길이 없구나. 내 가는 인생의 모든 걸음이 아버지 손에 있다. 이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. 절대 주권자 하나님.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살다가 어디로 가는지 분명하게 성경 66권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